유튜브 친구들 유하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데바데입니다. 이거 팬분이 소원권을 뽑으셔가지고 공포게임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데바데를 추천해줬는데 사람들은 막 무섭진 않다고 하고 잔인하다고 하는데 잔인한 것도 싫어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같이 할 멤버를 구했어요. 같이 할 멤버가 소방차, 유물, 인용일, 그리고 푸푸도 해야 되는데 푸푸가 안 보이네. 어쨌든 이렇게 같이 할 사람들을 구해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
아, 나 근데 진짜 할 줄 모르는데 살인마 잘. 일단 해볼게. 준비됐어.
<laughs> 뭔가 무서워.
이번엔 잘해보자. 아짜아짜 화이팅!
파이팅, 우리 팀이야.
맞아.
반대쪽, 반대쪽에서, 반대쪽에서.
유물이 안 살려줬어.
안 살려준 게 아니라 못 살리는 거야. 그거 살리면 나 죽어.
아, 한 대는 맞을 수 있잖아.
나는 난 개인주의여서 나 혼자 살 거야.
어머, 여기 커플이 계시네. 어, 잡았다. 드디어 잡았다. 어, 어, 빨래 널러 가야지.
이거 몸부림해도 되는 거야?
네, 그거 해야 돼요. 그거 무조건 해야 돼요. 그거는.
야, 유물아, 발전기 좀 해봐.
어?
동물의 나무?
한 개 돌, 한 개 돌린 내가 돌린 거야 그거.
오, 진짜 사이코 같다.
아, 분노아린 개웃기네.
어,
미쳤나봐. 개무섭게 생겼어.
거기, 거기 매달려서 구경하는 기분이 어때?
<laughs>
인터뷰 때.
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세요. <laughs> 한 번만 봐주세요.
아, 개웃기네.
한, 누, 누나 한 번만 봐주세요.
누나, 죽다!
아, 씨. 씨. 진짜 미쳤나봐. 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야.
네가
미쳤나.
아, 진짜 미친. 이 사이코패스야.
감히, 감히, 네가 감히 내 사랑을 거부해?
아.
이거 이놈아.
나 저거. 어, 살리나?
뭐해, 이 깜둥이, 이 씨발 쌍깜둥이 년들이 어디서만.
<laughs>
<laughs> 어, 이겼어요.
미쳤다.
미친, 미친 사이코다, 진짜.
개살릴 거야.
뭐야 이거?
나 죽는다.
스페이스바 계속 눌러.
아, 스페이스.
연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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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타.
어. 오빠, 좀만 기다려.
아,
아!
죽겠다, 저거.
오빠 한 번 더 간다.
아, 죄송해요.
오빠, 나 간다.
미쳤나봐.
오빠, 이번엔 좀 멀리서 갈 거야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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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미쳤나봐.
달려간다, 뿅 간다.
미친.
미친 사이코다.
미쳤나봐.
진짜 사이코 아니야 진짜.
잠깐만, 이번엔 더 멀리서 가봐야겠어.
죽었어.
아, 뭐야, 벌써 죽었어? 재미없게.
아, 미치겠다 진짜.
진짜 와, 레전드 사이코다 진짜. 와, 진짜 지린다.
나 이제 내가 살인마지? 오케이 확인.
무섭다.
따라와.
알았어.
제발 치료 한 번만 하게 해줘.
<laughs> 아, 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냐고.
한 번만 치료하게 해주세요. 제발요.
<laughs>
미안해요.
아, 유물, 아, 유물 진짜 봐줘.
제가 저 잘못했어요. 치료하게 해주세요.
어? 저기 두 명이서 어?
들어갔어.
나, 나, 나 치료 좀 해줘.
아,
어, 뭐야 저거.
야, 씨발, 도망가.
아, 여기 있는데.
튀어.
여기 아니
안녕. 아, 눈 아파.
진짜 아니 여기는 그게 뭐야? 발전기 같은 게 어떻게 생긴 거야?
야, 야, 솔직히 야, 발전기 세 개는 돌리게 해주라, 씨발.
야, 이거 발전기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.
그니까 나 이거 맵 처음 해봐. 잘생긴 오빠, 오빠 진짜 진짜.
아, 기분 좋으니까 이번에는 놔줄게. 기분 좋네. 근데 여기 또 누가 발전기 터뜨렸는데? <laughs> 느비르바. <laughs> 어?
진...
거기 막다른 길인데.
아 제발 한 번만. 아,
거기 막다른 길인데 왜 들어가?
이거 맵 일부러 이상한 거
아,
아 죄송해요.
아니야?
<laughs> 맵을 몰라요.
맵을 하나도 모르겠어.
한 번만.
<laughs> 왜 이렇게 소리 질러?
<laughs> 그니까.
어 진짜 이걸 봐봐 정면에서 진짜 존나 진짜 와 내가 실제로 죽으면 이런 느낌이구나 살인마한테. 와. 야 사람들이 진짜로 와 여러분들 살인마 어머
여기 뛰어다니네. <laughs> 내 주변에 누가 치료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 그거 나잖아요. <laughs> 아 왜 치료하자마자 나왔는데 보이는 거야.
아니 근데 있잖아.
<laughs>
<laughs>
심지어 맵도 병원이야, 씨발.
<laughs>
발전기 어디, 어디 있어 근데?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.
음.
똑같이 생겼어
<laughs>
정말?
발전기는. 아까 내가 봤는데.
어? 누가 발전기를 만지고 있는 냄새가 나는데? <laughs> 여기 누구일까? <laughs> 까꾸. <laughs> 네.
아 진짜 오씨 제가 표정을 지킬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
오빠 엉덩이도 있어. 남은 두 명의 엉덩이를 가지러 가보네.
누구 죽었어?
<laughs>
아,
튀어 튀어.
고마워.
<laughs> 진짜 미안해.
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 저 새끼가 제일 미친 새끼야.
누가 그 아니야.
아, 미안해요.
뭘 힐을 해주려고 지금.
아, 안 살릴게, 안 살릴게, 안 살릴게, 안 살릴게요. 어, 안 살릴게요.
지금 보는 앞에서 지금 살리려고 해?
어.
씨.
<laughs> 아무도 모를 거야 여기서.
아니, 잘 좀 해봐봐, 뭐해.
<laughs>
야.
아, 왔어, 왔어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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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왔다고!
아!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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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, 어디, 어디.
왔다고!
여기 있었네.
아, 어디, 개새끼야! 어디냐고, 씨발!
이리 와!
가라고요! 와, 제발 잘못했어요! 분노아린한테 가라고요! 와, 씨발, 뛰어넘기, 뛰어넘기, 씨발!
<laughs> 저거 뭐.
아, 씨발! 야, 뭐야, 뭐야! 분노아린 개새끼야!
미친.
내가 뭐 했어? 내가 뭐 했어?
아, 빨리 살려줘, 분노아린 개새끼.
분노아린, 분노아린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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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분노아린, 빨리.
분노아린 개새끼!
내가 뭐 했냐고.
분노아린, 나 죽어.
씨발! 아, 사람 살려!
어, 살았다.
아!
야, 용일아, 나이스. 승유 살렸네?
나 안 살렸, 내가 안 살렸는데?
누가 살린 거야?
용일이가 살렸다고?
어, 용일아, 쟤 너 잘한다, 개고수다.
제가 안 살,
잘가!
<laughs>
죽는다, 죽는다!
제가 안 살, 제가 안 살렸어요. 제가 안 살렸어요. 이 씨발 유물 미친 새끼야.
아! 야, 개새끼들아, 니들만 살 생각하지 말고 나보고 살려, 씨발!
살리고 싶어! 살리고 싶은데.
빨리 와!
나야, 나야, 나야.
여기 있었네. 루비루.
씨발. 이게 무슨 일이야?
자꾸 누가 이렇게 소리 지르는데. 아 잠깐만 이거
여기서 발전기 돌리고 뭐해? <laughs> 빡세.
이거 진짜.
야, 와, 진, 아니, 이거 진짜 호러인데?
이거
와, 저런 사람이 아니라 진짜 존나 무섭다. 어.
<laughs> 다 죽여버리겠어.
발전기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죠.
그러니까 발전, 발,
그니까 매, 아, 발전기가 안 보여.
지금 발전기 다섯 개 중 두 개 돌리셨잖아요.
에? 다섯 개나 했어?
아니, 다섯 개나, 나 본 게 두 개밖에 없는데?
아, 원래 일곱, 한 맵에, 한 맵에 일곱 개 있어, 총.
우리 한 개만 더 돌리게 해줘, 그러면.
일곱 개.
야 근데 야 이게 이건 솔직히 말해서 발전기 하나 남아도 탈출 못하겠다.
우리 한 개만 더 돌리게 해주면 안 돼? 발전기 안 보여, 그냥.
야, 뭐 어디 있는지 알아야 발전기를 돌리죠.
그치, 발전기 돌리면서 막 피하던가 하는데. 아! <laughs> 왜 저기 있는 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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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서? 아니, 어째서 저기 있는 거야?
아, 여기로.
아,
까꾸. 여기 있었지롱.
진짜. 아!
<laughs>
죄송해요.
아, 씨발.
아, 왜 생긴 거 봐. 너무 잘생겼다.
음.
너무 잘생겼다, 진짜.
아, 지나간 것 같은데. 여길려나?
아,
없네. 어, 아닌가? 어, 난 모르겠다.
미친 사이코 새끼.
아, 진짜. 와, 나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. <laughs> 어.
나 이미 죽은 거 아니야?
따랑따랑따랑따랑따랑 따랑따랑따랑
아, 죽진 않았어.
까꿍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디, 디, 디.
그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. 승려 살리고 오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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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승희야 기다려. 내가 살려줄게.
우리 아직도 발전기 두 개야?
<laughs> 어.
음, 음,
기다려봐. 나 치료 한 번만 하게 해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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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
미안해요.
<laughs> 라라라라 <laughs> 라라라라라
진짜 방금 지나갔어. 미안해요.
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
라라라라
오, 승효야, 같이 죽자. 어딨어?
라라라.
<laughs> 승효야.
아, 뭐야.
이제 씨발.
그래, 같이 죽자.
음.
우리 못 깬다, 이거.
그래, 못 깰 것 같다. 이거 그냥 같이 죽자. 승효야, 이 층으로 올라와 볼래?
음.
같이 죽을게요.
아, 아.
같이 죽을게요. 저 따라오세요. <laughs> 어, 이 층으로 와.
이 층으로 갈게.
그냥 죽자, 우리. <laughs> 무서워서
이 층으로 가고
<laughs>
못하겠어.
있잖아.
어.
자, 여기 일렬 행대로 서.
<laughs> 치료하자, 일단.
<laughs> 아,
치료 좀 할게요.
일렬 행대로 서.
치료 좀 할게요.
<laughs>
왜 끄덕거리냐고, 씨.
아유, 무서워, 진짜. 어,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게,
어, 뭐야, 저게.
장별하게.
저거 뭐야. <laughs> 뭐야, 저거.
어, 라임님 별풍선 가입 고마워요. 어.
야, 내려가는 거 봐.
그
저거 뭐야.
지금, <laughs> 아이고,
와중에
아, 왜 저러는 거야?
사이, 어, 빨리 저희 좀 죽여주세요. 저 이거 끝내고 싶어요.
아, 씨발.
아, 씨, 깜짝이야. 어, 씨, 깜짝. 아,
아, 존나.
진짜 유물이 이 새끼는 내 진짜 사이코야.
아, 존나. 갑자기 칼질하는 거, 씨발.
어, 저걸 또 뛰어서 도, 도망갔네.
자폭할래. 끝났어.
이게 살인마의 묘미랄까?
승효랑, 승효 옆에 죽여주세요. <laughs>
아, 근데 맵이 너무 그거야.
피날레는,
벽이 너무 많아. <clears throat>
피날레는 화려하게.
어, 너무 어려워.
유물 일부러 이 맵 한 거 같은데?
죽을래.
아니, 유물 이번에 스킬, 스킬 다 빼고 하자.
죽어야겠다.
오케이?
그냥 정 안 할래. 어, 무섭다, 진짜.
야, 야 유물아 너 살인마 한 번 더 해라.
그럼 우리 발전기 하나 하게 하고 움직이면 안 돼?
발전기 하나로 부족하지.
저요?
야 유물아 너 그 살인자 중에 진짜 무서운 애 없냐?
스피릿 해줄게, 스피릿.
내 예고하는데 다음 다음 살인자가 진짜 무서워.
유물 우리 이거 수리 두 개 하면 되지.
나야.
어, 수리 두 개만 해. 근데 내가 스피릿을 이천 시간 한 것 같은데?
미친 새끼.
뭐가?
이제, 잠깐만, 한 이십 초 뒤 시작해, 이십 초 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영 땡.
딴 게 어딨어?
딴 게 어딨어.
여기 땅.
지금 말한 사람 소방차랑 푸푸예요.
<laughs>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있는 거 같은데?
아니, 근데 그 살인마는 얼마나 하면 얻을 수 있는 거야?
음, 안녕하세요.
왜 내 쪽인 거야?
어디야, 어디야. <laughs>
<laughs> 어, 근데 발전기가 너무 빠른데? 이러면 그냥 바로 가야지.
안 돼, 분노아린 비제이라서 죽이면 안 돼.
아, 비제이 버프야. 고마워. 주인공 버프 같은 거지?
어, 비제이 버프야.
약간 애니도 주인공 버프가 있잖아.
어.
고마워.
그, 그 대신 공포를 주는 거지.
어, 어, 그러니까 이게 너무 무서워. 그냥 빨리 죽고 간전하고 싶어.
뭐, 설마 저거임?
나 그냥 빨리 죽으면 안 돼? 아니, 나는 정말 그냥 나 그냥 빨리 죽고 그냥.
아블레도 일단
비제이를 제일 늦게 죽이죠.
근데 이거 어디 있어? 나 그거 못 찾겠다.
야, 이 미친 새끼. 미친 새끼 어떻게 알았어?
어디 있긴. 딱 봐도 발자국 소리가 들리잖아.
아니, 이거 왜 순간이동해, 계속?
<clears throat> 이동하는 거야, 이동. 순간이동이 아니라. 능력 써가지고. 근데 여기 발전기 돌리고 있네? 어떤 사람일까?
아니, 용일대가 계단에 숨어있다고 말해줬다고. 살려줄래 했는데.
감사합니다.
저기요, 저 죽어요.
살아봐.
아, 나 왜 발전기가 안 보여?
발전기 속도가 너무 빨라.
<laughs> 빨리 끝내고 싶은데 발전기가 왜 안 보이는 거야?
야, 아니.
아이.
조금만 집중할게요.
야, 일로 와. 아, come here.
그냥 문을 따고 있을 텐데.
어, 미친 죽었어.
용일띠 날아갔나?
일본 화이팅.
일단 승효를 구하러 올 거란 말이죠. 일단은 터널링을 해야 돼.
절대 그럴 생각 없어 보이는데.
다 탈, 다 탈출할걸?
그런 생각 없어 보인다고? 왜 탈출해? 버려?
어.
야, 씨발, 열렸다.
<laughs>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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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려, 버려, 저 새끼는 버려.
어, 어.
씨발.
갖다 버렸는데?
<laughs> 진짜, 진짜 개매정해.
아, 여러분들, 저, 와, 데바데를 해봤는데 무서워요. 어, 다시는 이 게임 진짜 절대 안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유튜브 친구들, 유바.
제발 나 좀 그냥 죽여줘.
그냥 편하게 좀 죽여줘요. 저 정도면.
출구까지 그냥 데려다줘. <laughs>
맞아, 출구까지 데려다주고 그 앞에서 농락해.
지금, 지금부터 몸부림쳐.
뭐야, 출구 근처야? 아, 출구 여기 앞이네.
어딘데? 안 보여.
아, 거기 앞에, 바로, 바로 앞에.
저기 바로 앞이잖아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바위.
돌만 치나봐.
바위 뒤에 있잖아, 바위 뒤에 있잖아.
어어어어. 어어어. 거기, 거기.
거기 출구야. 빨리 기어가, 빨리 기어가.
나 이미 나 이미 죽는데? 빨간 피가 빨간 피가 쬐끔 남았는데?
아니야, 나갈 수 있어. 빨리 기어가.
아니야, 나갈 수 있어.
아니야, 갈 수 있다고.
<laughs>
근데 이거 죽은 상태에서 원래 탈출할 수 있어?
어? 이게 죽은 상태야, 이게?
미안해.
몸부림 맛 존나 빨리 짜, 차네.
<laughs> 매크로 쓰지 마라.
<laughs> 그러니까.
손인데?
안녕, 승효야.